I've been on my best behavior. In your head, you are my savior.
여기 쓸쓸함 한 잔 주시오.
쓸쓸함이라. 알렉산더 30년 정도가 어떠신지요?
그 쓸쓸함 가격은 얼마나 하지?
잔당 5만 원입니다.
난 조금 저렴하게 쓸쓸하고 싶은데.
아, 그러시면 18년으로 하시면 잔당 2만 원.
내 쓸쓸함은 5,000원을 넘지 않아.
야, 두영아, 가서 생맥주 한 잔 가져와봐.
찾았다. 내 취향. 삼성 ID카드. 내가 가장 많이 쓰는 영역. 자동으로 맞춰주는 할인 혜택.
배달이요! 당신의 취향 1인분입니다.
나만의 취향, 라이프. 알아서 맞춰주는 진짜 나를 담은 아이디. 삼성 ID카드.
I've been on my best behavior.
안녕하세요. 찾는 옷 있으세요?
고독함을 좀 잊고 싶은데.
어떤 걸 찾으신다고요?
고독함.
고독함. 점장님, 혹시 저희 옷 중에 고독함이라는 제품이 있을까요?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니? 당장 가서 이번 시즌 제품 보여드려.
알겠습니다. 고객님, 혹시 이런 고독함이 맞을까요?
내 고독함은 좀 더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점장님, 고객님이 따뜻한 고독함을 찾으시는데요.
너 이번 겨울에 정말 고독하고 싶구나.
아니요, 그건 아닌.
내가 가볼게.
네.
따뜻한 제품 찾으신다고요, 고객님?
아니, 따뜻한 고독함.
아, 따뜻한 고독함. 아, 이번 시즌에 정말 따뜻하게 나온 파카인데 정말 디자인이
디자인이.
고독해요.
하지만 내 고독함은 베이지색이었으면 좋겠어.
여기 베이지색 제품, 아니 베이지색 고독함 갖다 드려.
마음에 들었어. 확실한 취향을 가진 나에게 삼성 ID카드. 내가 가장 많이 쓰는 영역, 자동으로 맞춰주는 할인 혜택.
여기 베이지색 고독함 갖다 드려.
나만의 취향, 라이프. 알아서 맞춰주는 진짜 나를 담은 아이디. 삼성 ID카드.
I've been on my best behavior.
여기 가솔린 10,000원어치 주시오.
아, 네네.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삼성 ID카드.
아, 네, 10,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봤자 소용없을 거야.
네?
난 10,000원 할인 받을 거거든.
근데요?
난 10,000원을 결제했지만 결제하지 않았지.
사장님, 이 사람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아이, 냅둬. 걔 광고하는 거야 지금.
10,000원 주유에 10,000원을 할인하다. 삼성 ID카드. 나만의 취향, 라이프. 알아서 맞춰주는 진짜 나를 담은 아이디.
광고야, 광고. 확실해. 쟤 광고 찍는 거야.
삼성 ID카드.
While I'm praying you away.
여기 쓸쓸함 한 잔 주시오.
야, 가가지고 이제 생맥주 한 잔 가져와봐. 아니, 두 잔 가져와. 속 탄다.